자, 오늘 운동은 데드리프트와 overhead press, pull-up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. 어, 데드리프트는 오늘 정말 자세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. 어, 일단은 hook grip을 하면서 저도 모르게 견갑이 살짝 어, 떠오르는 느낌이 났고, 그로 인해서 몸의 타이트함이 제대로 전달이 안 됐습니다. 쉽게 말해서 몸 전체가 굉장히 단단하게 하나로 느껴졌어야 되는데 뭔가 중간에서 힘이 새어나가는 그런 모양이 나왔습니다. 어, 그래서 이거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좀 더 hook grip에 적용, 적용, 그러니까 적응을 하던가 아니면은 어, 그립을 바꿔야 된다고, 어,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alternated grip을 하면은 이게 저는 개선되기는 하는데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싱글로 이런 한 번 하는 거, 그러니까 top set을 할 때 alternated grip을 하는 게 크게 부담이 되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쌓을 때는 스트랩을 써서 그냥 똑같이 그립을 잡으면 되니까 어, heavy single 정도는 사실 alternated grip을 해도 큰 문제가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개인적으로 오스틴이나 조단 이런 사람들도 다 이런 alternated grip을 사용하고 있고, 근데 또 alternated grip은 그에 맞게 또 자세에 대한 적응이 필요합니다. 일단은 다음에 또 alternated grip으로 한번 어, 할 예정이고, 제가 스트랩을 쓰다가 벨트도 안 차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어떻게 보면은 전체적인 피로도 관리에 어, 초점을 맞췄기 때문입니다. 피로도 관리 플러스, 플러스 음, 제대로 다리에 뭐 이런 신경계나 피로를 전달하기보다는 그냥 그립 연습, 그리고 자연스럽게 끄는 연습. 또 제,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음, 장비를 아무것도 착용하지 않고 그 와중에, 그 가벼운 무게 와중에 거기서 알피이가 가벼워진다면 어, 그것 또한 벨트를 착용했을 때 그리고 스트랩을 착용했을 때 더 강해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또 진행하는 것도 있고, 또 제가 현재 스쿼트가 메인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스쿼트를, 어, 스쿼트에 욕심이 있습니다. 그래서 더더욱 어, 이렇게 데드리프트를 약하게 하고 있는 거니까 음, 그 부분을 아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어, 계속 이렇게 가볍게만 할 건 아니고 음, 중간중간에 한번 컨디션이 올라오거나 좀 몸이 여유 있을 때 한 번 더 어, 올라갈 예정입니다. 일단은 스쿼트 요즘에 느낌이 좋아서 어, 좋은 느낌을 살려서 계속 올라가는데 어, 집중을 하고, 음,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는 좀 따라오게만 어, 할 계획입니다. 일단은 어, 이어서 overhead press를 진행했는데 overhead press 어깨가 아직도 어, 좋지는 않습니다. 근데 어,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그런 방법을 통해서 현재 어깨가 조금 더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고, 일단은 그 어깨가 약간 시작, 시동이 걸리는데 좀 더 오래 걸리는 느낌을 받습니다. 그래서 제가 칠십으로 어, 삼 세트를 하고 그 다음에 칠십오로 적당하게 쌓은 이유도 어깨에, 어, 이런 시동 걸리는데, 그러니까 어깨가 잘 풀리고 어깨에 밀 때 부담이 없어지는데 삼 세트 정도 소요가 돼서, 그래서 칠십으로 세 번 하고 칠십오로 자연스럽게 올라가 봤습니다. 일단 더 가볍게 밀 수 있는 테크닉은 저는 알고 있지만 그런 부분을 신경 쓰기보다는 일단 지금 무게로 어깨에 부담이 덜하게 미는데 집중을 하려고 했습니다. 일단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, 음, 좀 더 좋아지길 기다리면서 좀 더 아끼면은 다시 평상시 훈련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일단은 그 비슷한 패턴을 훈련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, 어, 굉장히 위안이 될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심리적 위안을 받으면서 일단은 그 훈련을 진행하는 것 자체를, 어, 즐기면서 일단 좀 기다리시면은 다시 예전처럼 훈련을 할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오버헤드 프레스를 하고 풀업을 했는데, 어, 풀업은 그냥 일반적인 풀업으로 사 세트 정도 진행을 했습니다. 제가 풀업은 보통 영상을 한 세트만 넣는데 그 이유가 뭐 특히 뭐 보조 운동이기도 하고 영상 길이만 길어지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한 세트만 넣어봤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아마 다음에 데드하는 영상은 alternated 그립으로 할 텐데, 어, 좋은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